제발 빨리 와줘. 야! 아니, 무식한 에이아이 진짜. 어, 무식해가지고 아주 그냥 걷는 것도 못해. 심연의 나랑님 어서오세요. 제발 걸어 걸어 걸어. 그것도 다 죽지 말고. 오케이. 결국 다 왔죠? 이렇게 시작됐는데, 자, 적은 대부분이 무장 시민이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우린 훈련받은 정규군. 무서울 게 없지. 쏴. 일사로 발포! 이사로 사격 끝. 일사로 사격 끝. 사사로, 삼사로, 전사로 사격 끝. 근데 한 대도 안 맞았네. 일곱 명 죽었다. 어, 일곱 명 죽고 다 새 거야. 아이, 네 명 죽고 일곱 명 죽고. 끔찍하다, 명중률. 실제 전투에서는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포가 엄청 많았은 것보다는 포탄이 엄청 많이 들었겠다. 진짜. 이렇게 안 맞는데. 얘들 어쩔 생각일까? 지금 전열을 유지하고 있는데 할 게 없거든요, 얘들. 음, 결국 이렇게 쌈 싸먹기밖에 시도할 게 없지. 우리도 방어를 해줘야겠죠. 이렇게 오는 거 방어를 해줘야겠지. 얘들 계속 쫓아오네. 두질라고. 이 언덕이 지금 올라가면 기병들한테 약간 속도 disadvantage니까 한 이쯤 왔을 때 갑니다. 자, 준비. 공격! 어디로 싸가지 없이, 야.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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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갖다 박아! 야, 날라간 거 보세요. 어. <laughs> 네, 즉사지. 날라갔어, 아주 그냥. 오케이. 얘들 경보병이라서 괜찮아. 어, 후퇴. 오케이, 후퇴.
자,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산탄. 내가 봤을 때 이 시대 전투는 산탄이 시작이고 끝이야. 제발 뛰어줄래? 무장 시민이야? 어, 그냥 갖다 박아. 시민은 하나도 안 무서워. 얘들이 이겼지. 두 명 죽고 다 죽였습니다. 전멸시켰죠. 얘들아 뛰어 제발. 이 무식한 놈들아. 아니 얘들은 뛰는 기능이 기본 탑재가 안 돼 있어. 엠파이어 토탈워에서는 그냥 뭐 명령만 내리면 다 뛰어다녔는데. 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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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포! 제발 발포해. 그렇지 그렇지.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어어어어어어 어. 돌격해옵니다. 돌격해옵니다. 발포. 전방의 적에게 수류탄 장착. 얘들아 수류탄 수류탄 투척. 아, 아 전부 다 다 빗나갔고요. 아, 다 빗나가고요. 아주 훌륭하죠. 자, 이럴 때 뒤에서 이거 한 대 탁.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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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그래? 뒤로 좀만 빼. 무장시민, 무장시민. 그대로 갖다 박으면 돼요. 야, 나가 떨어지는 거 보세요. 어, 이거는 답이 없지, 이거. 이쪽은 다 정리됐죠, 벌써. 자, 너, 너 이거 하나 맞고, 나머지 병력 다 빼도 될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잠깐. 여기 너무 많이 죽었잖아. 수류탄, 수류탄!
애들 다 무장 시민이라서 어, 걱정, 걱정할 거 없이 그냥 다 싸우면 돼. 자, 척탄병, 척탄병, 수류탄 장착. 전방향에, 전방향에 투척! 제발 대열 갖추지 말고 그냥 투척해주면 안 돼? 자, 투척, 투척, 투척! 그렇지. 투척! 야, 개무섭다. 어, 이런 거 개무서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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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핵이득. 뒤에서 이렇게 딱 쳐주면 정신이 나가지. 애들 막 돌격하는데 안 되지. 어. 상대가 안 되지. 얘들아, 너희들 좀 초크 모드 해야 되지 않겠니? 아니, 초크 모드가 아니라 그래. 경보병 전술. 경보병 전술이 뭐냐면 적장군 사망. 아니네. 그 얘들이 최대 사거리를 유지하면서 그 하는 게 있는데 그 뭐더라? 아, 여튼 전투 종료. 야, 영웅적 승리. 자, 천 명 대 이천 명 해서 우리 팀 이백칠십 명 죽고 적팀 다 죽었습니다. 아, 이게 바로 어, 이게 바로 저희 오스트리아식 전쟁이 아닌가. 바이에른. 자, 뭐, 아, 좀 보고 배운 게 있겠지, 우리 비트, 비르템베르크. 아, 비르템베르크 시민 여러분, 저희는 평화를 원합니다. 나는 관대하니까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봤지? 우리한테 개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뒤지는 거요. 자, 아무것도 안 받는다. 그냥 휴전만 하자.
정신 나갔죠? 협박한다. 아, 그래. 미쳐버렸네. 프랑스가 뒤에 있어서 아주 기고만장한 모양인데 안돼. 아, 이거 참. 칠천사백 원이나 있네. 일단 봅시다. 어, 국경지대, 국경지대를 군수공장으로 만들어야 돼. 나머지는 세금 뽑아내는 그런 용도로 쓰겠습니다. 이건 뭐야? 헬든 광장, 영웅 광장 이런 게 있네. 병영 이거 필요 없죠? 뭐 하면 뭐 어차피 여기 다 평화로운데 설마 뒤통수 치진 않겠지 벌써부터. 치안법원. 초반에 내정에 조금 투자를 해줍시다. 그리고 세금. 야, 돈 어디냐? 재무관! 재무관 어딨어? 재무관? 목표 있나? 아니야. 정부? 아니야. 외교? 아니야. 어디 갔지? 세금 조절하는 탭이 없나? 아, 여기 있다. 세금 자동 관리를 해주고요. 정부 지지도 뭐 지지 안 하면 어쩔 거야. 여긴 군주국인데. 무역도 잘하고 있고. 다음 턴에 이거밖에 안 들어와? 육군 유지비 치안대. 아, 미쳤네. 왜 이렇게 비싸냐? 아, 덴마크랑 또 이렇게 이렇게 협정해주시고. 영토가 넓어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무역 협정을 많이 맺을 수 있지. 오백 말고. 오케이. 야, 순식간에 어. 무역협정 개맺었죠?
보자. 이제 그러면 다음 턴 수입이 어떨까? 아, 야, 천구백 원에서 삼천백 원 했어. 여러분, 이래서 무역을 해야 됩니다. 어. 우리나라 안에서 막 쇄국 정책 펼치고 내수로 어떻게 살아보자 가능한 건 중국 정도나 인구죠. 어? 겁나 땅덩어리가 커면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손해거든.
Ihr ergebenster Diener.
이렇게 무역을 해야 돼.
Oh.
또 뭐야? 산업화, 서민층에서 행복 마이너스 일. 일단 뭐 여기까지 해볼까요? 자, 어? 야! 아니 한 번만에 와 저걸? 오스만 제국 미쳤네. 통수치네. 어, 이거 아, 아, 안 그래도 프랑스만 해도 지금 짜증나는데 이거.
Yes, Sir.
여기도 육군이 어, 무시할 수 없어. 퓨질리어 보병. 그거 아세요? 저희 나라가, 저희 우리 오스트리아 제국이 애들이 수는 많은데 애들 질에서 딸려.
Ja.
봐봐라. 아이씨, 이거 안 보이네.
Ihr ergebenster Diener.
우리가 명중률 사십이잖아. 독일 애들 사십오다? 기본적으로 쟤들은 뭔가 어드밴티지를 먹고 들어가.
Mellot!
우리랑 달라. 질에서 좀 다릅니다, 이게.
Sir, eure Befehle?
그런데 얘들을 이겨야 돼. 근데 군중이네. 아, 민병이네. 아, 정신이 나간 거죠, 이러면. 이 아니라 나구나, 이게. 미친.
Sir!
일단 방어해.
Los!
아, 야, 이거 방어도 못하고야.
Wir werden gewinnen!
이거 뭐 병력 하나도 없잖아. 이 자식들 뭐지? 오스만 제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난 여기랑 여기만 방어하면 되겠구만. 이쪽으로 오기엔 조금 그렇지. 음. 그러므로 여기를 여기서 뽑아낸다. 전열보병하고 포병이 많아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내각을 바꿉시다. 좀 무능한 애가 있는 것 같아. 어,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아무런 도움 안 되는 애들. 어, 이런 애들. 근데 후보가 다 거기서 거기네요. 유일하게 육군성만 좀 뛰어나고, 아, 좋지 않아.
Ihr ergebenster Diener.
음. 이걸, 이 병력을 빼면 얘들이 쳐들어오려나? 어.
Der Sieg wird unser sein!
뭔데 이렇게 불리한데? 뭔데 이렇게 불리한데, 야. <laughs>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괜찮아. 음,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군대가 개 많아. 그러니까 최대한 접촉을 줄이고 지원병력을 기다리는 형태로 싸우겠습니다. 지원병력이 어디서 오냐, 그게 또 문제가 될 거야. 일단 뭐 다들 기동력 나쁘지 않은 애들이니까. 어디서 오냐? 어디서 오냐? 아, 여기서 와? 아, 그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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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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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다 빼서 고지를 점령하라. 와, 포 쏘네? 미쳤네. 일단 장군은 뛰게 놔두고, 포 사거리가 어디까지 될까요? 이 정도까지는 안 될 거야, 아마. 이렇게 대충 배치를 해놓읍시다.
어쨌든 쟤들이 아무리 세봐야 어, 인해 전술로 칼 들고 앞에서 막 달려가면 어쩔 거야 쟤들. 아, 심지어 여기 지형이 상당히 안 좋네. 여기까지 이대로 그냥 걸어가도 되겠다. 여기에 다 포탄이 막히죠. 여기 애들 지형 잘못 잡아서. 이 언덕만 계속 때리고 있지. 어? 너무 높은 곳으로 이동해서 우리 맞는다. 맞는다 얘들아. 밑으로 내려가라. 어. 그리고 음, 일로와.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clears throat> 이게 다냐? 끝이야? 음, 그래. 가볼까? 자, 일단 가장 쓸모없는 시민들. 시민들은 전쟁을 할 때마다 계속 그 숫자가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방패죠. 어, 고기 덩어리야. 따라서 시민들을 앞세운다. 나머지 병력들은 그 뒤를 따라. 이렇게. 장군은 맨 마지막. 장군 죽으면 사기 페널티가 너무 커. 삼국지 보세요. 적장 물리쳤다 이러면 애들 다 도망가잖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새로 나오는 삼국지 십삼인가? 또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너무 비싸서 한 천 원에 팔면 생각해볼 만한데. <clears throat> 오, 자, 제군들 긴장하지 마라. 내가 옆에 있다. 어, 포탄. 어, 아이고. 나로호요? 나로호. 어, 언덕 맞고 다 튕겨나가죠.
일단 웬만하면 얘 좀 이거 좀 퍼지게 하는 그런 거 없니? 미디블 토탈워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참.
Infanterie zu Befehl!
옛날엔 군복이 이렇게 막 병사들의 사기를 위해서 휘황찬란했습니다. 굉장히. 근데 이게 언제부터 바뀌었냐면 이제 짧은 지식으로 들은 바에 의하면, 어, 들은 바에 의하면 영국군이 사막에 가서, 이제 사막엔 좀 사막인가? 아무튼 그쪽에 가서 보호색, 그 사막의 보호색 좀 누리끼리 하고 이런 게 완전 도움된다는 걸 알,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영국군을 그걸 군복을 개편했어요. 개편했는데 다른 나라에선 그걸 보고 야, 우, 웃긴 거지. 야, 저 누리끼리 한 게 저 똥색 같은 게 뭐냐. 어, 쟤들 무슨 군인이 저렇게 멋도 없고 그러냐 이렇게 놀렸는데 보호색 입은 군인하고 한번 싸워보니까 아, 아닌 거야. 안 되는 거야. 진짜 육안으로 잘 식별이, 멀리서 보면 잘 식별이 안 되잖아. 이 게임이야 이렇게 하면은 깃발이 떠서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일 거 아니야. 저희 쟤들이 다 흰색 옷 입고 있다 생각해봐. 뭐 눈이 오는지 뭐가 하는지 잘 모를 거 아니야. 가까이 와서 알겠지. 그러면 그냥 걸어가는데도 기습 효과가 생길 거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많은 장점이 있겠죠. 따라서 그때부터 군복이 바뀌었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머, 어, 얘들아 도망쳐. 프랑스, 우리는 그런 거 모른다. <laughs> 프랑스가 그 유럽의 짱깨잖아요. 프랑스가 또, 어, 또 대륙 국가고, 또 프랑스로 한때 다 통했죠. 지금 세계의 언어가 영어지만 세계의 각국 공식 서류들은 또 프랑스어로 써 쓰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또 영향력이 있었고, 또 한때 자기 나라 말이 있다 하더라도 교양어, 귀족 예의범절로 프랑스어는 해야지 또 대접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뭐 예전에 한자 배우고 중국어 하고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겠지. 영향력이 컸는데 그만큼 또 자부심이 강하겠지.
그래서 아주 콧대 높은, 아, 군복 봐. 얘들이 훨씬 멋있어. 이... 난 뭐냐? 무슨 베개민족이야? 베개민족. 말이 좋아서 베개민족이지 그 염려할 게 없어가지고 그만한 형편이 안 돼가지고 베개민족인데.
On va bientôt faire parler les baïonnettes, les gars.
얘들아 가자. 천천히 진격을 해봅시다. 자, 무장시민 일 열 앞으로, 이 열 앞으로. 장군 여기 시끄럽게 계세요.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 와. 그래도 사기, 사기 보너스가 주니까 이 포대만 무너뜨리면 돼. 여기를 건너갔을 때부터 뛴다. 여기 건너갔을 때부터 뛴다. 내가 말했다. 건너갔을 때부터 뛴다. 준비해라 얘들아. 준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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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준비해. 하나, 둘, 셋, 돌격. 돌격! <laughs> 아니 얘들아, 백병전, 백병전. 아 얘들아, 백병전이지. 얘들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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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렇게 포를 못 쓰게 만들면 일단 됐어.
Our men are running, sir.
아 그래, 도망가. 괜찮아. 어차피 버리는 패야 쟤들은. 돌격!
Our men are running, sir.
아, 한 번에 다들 도망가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잠깐 저 옆에 저거 뭐죠? 자, 이거 바꿉니다. 자, 재집결. 자, 장군 오죠, 장군 오죠, 장군 오죠. 발포! 어, 장군 아무것도 아니야. 애들 어디 가냐? 오케이. 어, 쟤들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발포해, 발포해, 발포해. 뭐, 멍청하게 서있잖아. 발포해.
Attention, devant vous!
오케이, 쟤들, 쟤들 철수하고 있지. 안 되지. 못 이기지. 어떻게 할 거야, 저기. 쟤들도 철수하고 있고.